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지지점 간의 거리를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m입니다. 캡타이어 K님, 일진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요? 여기서 1은 1m를 의미합니다. 1.5m입니다. 합성된 사진의 수지의 키가 1.5m라고 나옴. 모 기업에서 합성수지 공장 확장을 위해 1.5조를 투자하기로 함. 2m입니다. LI 금리를 또 올려붙이냐? 여기서 2는 2m이고요. 붙이냐를 이용해서 애자 사용공사 할 때 쓰면 되겠습니다. 다음 3m입니다. 최우수상에 버금가는 3등을 했으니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. 3은 3m입니다. 덕은 덕트입니다. 6m 갑니다. 애가 자고 있으면 따로 가지 말고 더 기다리면서 수육이라도 드시오. 애가 자고는 애자고요. 수직으로 붙을 때 6은 6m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